아 니네 먼저 가봐!! 아 에이! 새끼들 진짜 답답해 죽겠 I didn't k n o 아 w h a 우 to have. I didn't know what to have. I d you hear me? 오장님 포대 좀해 주세요. 상장님은 누까요 예스. Yes. 예스. 네. 이 누구지? 어, 내가 방장이 어, 초대요. 어, 초대 안 되는데? 안들리

들렸는데. Get in the elevator now. 탱크 하나 a I hit the button. Mother. Elevator and tank. <laughs> We're headed down. Had a food. Gotta go now. You coming? Over. Look, I got food and bush for a month. Your heads will be here by then. Using a stick? I'm gonna wait it out. But I'll keep an eye out for you. Oh my god. There's no other way out. Eyes over here! 죽겠다. 안 돼! 아, 누구야? 누구야? 어쩔 수 없지 괜찮아요수 있어요? <목소리> 원래 제일 어려운 니지저 제일 어렵게 할수 있어. 갔 그래야 재밌지. 왜 거쉬 온거 아, 그래, 아, 맞다, 왼쪽 안 보이는 곳이찮아 기둥으로 싸질 수가 없는 곳에 있어. <laughs> 테 n 어 뭐야 e n g m i 요 go e a d o c r o s s left. 아, 나이스! i v seen a s w a r o m i n g straight for you! Which direction? i g o i n o s t h i but i l l help. h g i m a u t e t u m a e r t u m a Tertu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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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 r t u e r e t u e r t u m e r t u m a Tertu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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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 r 내가 여기서 뒷싸움도 들어갈 이 챔버 지금 챔버 들어줘. 어 헌터도. 쿠만. 캐리 You're r a 지지 지탱커 지 지탱커 나이 <목소리> 네, 게임 재밌어요. 저는 정말 재밌게 했어요. 하고 있어요. 게임이 캐릭터 그 직업이라 해야 되나? 직업 역할군 역할군도 6개 있고 무기도 무기대로 레벨업을 해야 돼서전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레벨업하는 책. Keep, Keep moving. Look over here. 여기. Go! Go! Somebody's down here. I think it's a nut job. My train. Who the hell just shot my train? <laughs> Get in here. Him, oh, my reputation precedes me. We need you to drive this thing to inward. Yeah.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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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rabbit hole is chock a block with goodies. Oh 탱크 펫. 스타디 섬핀. 오 뭐야? 아, 저 좀비 됐어요. 어, 너 아, 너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저 좀비 너, 됐어요. 들어와. 제 자리에 메디킷 있어요. 어. 파밍하다가 h e 팀원들 빨리 따라가야 되는데 파밍하다가 야, 레알 자유랭 계속 가야 된다. 자유랭 중요. 들어가세요. 예. <laughs> 들어가세요. 자유랭 두 명과 예. 맨... 빨리 살아나고 싶다. 어, 숙편 많이 하는 데저어 여기, 맞아요. 여기가 어, 님들 필수 무기 3레벨 무기 되는 곳이라서 여, 저 여기서 파밍하다 죽었어요. 쉿. 어, 필요하다. 아까 왔던 데로 들어가자. 왔던 데로 들어가자. 헤드업, 쿨하다. Where are you hiding, c r 다 e p e r Creeper, 다쿨 u 다쿨하 I, guess. I, guess. I think we got them all. Uh, Americans, man, lost everything. Oh no, I oh, hey. I <sighs> 로이제 브레이크. 브레비이브 들어가서 레자 안에 들어가서 레이크브레이서브자브 앞으로 간다 <laughs> 와... 아씨뭐 혼자 가서 끼있었어아구 아, 가슴이 가스이 가슴, 가슴, 가슴. 가슴이 존댓다 야 이거 저 젠댐! <laughs> 가스가스이 <laughs> 쪽은 내가스가 들어와 저젠데 싸이언 알겠어용 이거 세요와화생방 됐는데? 아이로아이로 가방 넣세 가방. g to take a bounce. i 납합시다 n g to take a bounce. I'm going t a k e 와이트 기 왼쪽에 탱커 소리 들리는데 앞에 있는 거네 앞에 있는 이거 뒤에 뒤에 인발 뒤아 여기 뒤에도 탱커 있다 헌터 헌터 커 뒤에 헌터 탱커 동 세트. 세트. 어, 아이 새끼. 하네. 네. 그거. 이거. 이거를 던 대로 안, 쪽에 안, 하더러, 안, 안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럼 저수 있나? 아, 나트이서 지금 안될 음. 음. 일단 가방, 가방회사하고. 계속 레완트로. 네. 풍화를

공 없어요. 없어요저그거 없어요. 거 없어요. 거어 저거 없어요. 없어요. 저거 없어요. 저거 없어요. 저거 없어요. 저거 없어요. 저거 없어해 저거 없어요. 좀거우고 e giants n t h 래 무기 탄약 늘려 주는 사람이 누구죠? 픽서가. 요 아, 나 픽서 키어야겠다. 탄약 보고 하시고. 반겠습니다 뭐 h 야 돼? 여섯 개 아, 바로 앞에 옆에 바에 앞에 여기 h a 가자 o 아, 아, 그럼 y What's okay? w 어어 t s okay? w h a 님 쪽으로 아, 갈게요 오케이 s okay? What's okay? w h a 여 s o k 건가? w <laughs> h 아, 개 t s okay? What's okay? 고 h a 아 s okay? What's o 아, a 뭐... 더... 여 나 어, 못해야 아, 나 진짜 못해. 이건 진짜 데미지 석궁 데미지 올라가지고어아아 죄송. 아, 아 죄송해요. 어탱거탱거탱거탱거 대거. 어 뭐야? 어 내가 복수하셨는데? 아나 복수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야 이렇게 복수하기 있어요? 야, 야. 이거 어 야, 너무 안 이렇게 목소리를 해? 벌써 <laughs> 숨고 <laughs> <laughs> 있었는데 앞으로 튀어 나오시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웃음> <웃음> 우리 피가 없어서 그냥 스치면 다 죽는다. <laughs> <laughs> Here's your box. Timon, t i m o 는 Ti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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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i m o Timon, Timon, o n 얘는 하나 봤어. 옆에 쪽에 더 있다던데. 하나 봤어제 잠겼나? <laughs> 어. 내가 지금 나는 봤다. <laughs> 내가 지금 뭘렸대 이걸? 와, 게임 장르가 배틀로얄이 됐는데. <laughs> 근데 여기서 리스폰 될 때까지 조금 시간 벌어도 좋지 않아요? 그래야 될것 같아요 이가가막기 <목소리> 쉬우니까 총럼총이가 발로 지않나가 막히지 않은 나가 막히지 않은 것은 원래 월드 이치은 원래 월드워가소설이가작설이원작 그걸 영화이가요 그걸 영화가 <목소리> 그 영화가 만들고 뭐야? 이 게임은 책을 맡아서 만든 거예요. 나갈래? 탄만 채울까? 그거 먹으면 안 돼. 탄만 채우고 야, 먹으면? Yes. 아까부터 먹으면 반려고는 거 같아. 어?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g o t t be quiet here. I'm good. 어, 안 먹어도? 먹을까? found a box, b r 안안네반나하면 오겠다 나가지 말자 형. 뭔 소리야 이거. 유..유 얼컴얼 컴가 이거. 저 21초. 온다. 제 지인 제 지인분들 다들 목소리 꿀바르셨다고요. 다들 목소리가 좋다고요? 가스문인 거 같은데요? 헬라. 조금면 나갈 거 같은데. <laughs> 저 5초. 나는 70초. 아, 너도 던졌는나 그냥 놓쳐. 두개 남았다 저..저 인이층 갑니다 2층으로 오십시오 난 1.. 없죠? 여기야 어디가? 형! 지 근처에 그거 들려요 중 하나네 둘중 하나 아무거나 하면 되네 여기 메딕어 아, <놀람> 저기 여기 헌터 yeah, 여기 매니둘 중에 한번 드세요 역시 저 튕김! 저 튕김! 왜왜왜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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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로우 온으로 쓰면 되겠네 아아아님 바로 초대하기로 했어 아, 아 죽여 이거! 호, 이거 자폭한다 야, 큰일났는데 이건 이거 AI라서 <laughs> 가스 커넥트 오마이갓 헬로우 아임 코리안 가스맨 들어갔지 어우 X됐다 이거 뚫고 나가야겠는데? 안안 돼, 안 돼. 아, 또 나온 또야, 기 아, 또야. 왜, 올때마다석통이차있는 거야? 그리 가야. 죽음 아 그렇구나 와 여기서 어떻게 저길로 가냐가자 우리 가야. 우가자우나가가 가건 석권 오래비이라서 진짜 가하거든요 그래서 팀딜 개점 하... 새 빨리 가자 힘들었다 난... 가자 아! 뭐 누워있지? 개아프신 너무 아파요 <laughs> 나는 팀딜 안 하려고 건축물 는데 샷건이 짱이다 맞아 그렇죠. 저그래서 그래서... 뭐야 이 나도 샷건 쓰는데 한라에 쓰는데 사망 부활 튕김 제적 눈 너무 외국말로는 쇼 아, 정신이 나가버렸 진짜 그래 그러잖아 형 에피소드 에서쭈2거린다고간순히 빅토리했네요. 아 h 네 o Ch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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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h o o c h 다 o c h o